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직장을 잃은 세입자는 렌트비를 내지 않아도 되고 집주인들은 무조건 렌트비를 깎아줘야 하는 건가요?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Let's go 시드니 박팀장이 간다. 저는 호주 시드니에서 15년째 공인중개사로서 부동산 매매와 임대관리 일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예상했던 것보다 세계 경제에 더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러스의 epicenter라고 불리던 미국과 유럽에서 이제 점차적으로 안정세를 보이는가 싶더니 그동안 이상하리만큼 조용하던 인디아를 포함한 브라질, 콜롬비아, 러시아 등의 나라로 퍼지면서 선진국들에 비해 보건위생과 경제구조가 취약한 이들 나라에서는 얼마만큼의 큰 피해를 남기게 될지 심히 걱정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국제유가는 감염병 사태로 하락 압력이 계속해서 지속되는 가운데 원유시장의 선물 만기가 겹치면서 기록적인 낙폭으로 이어져서 지난 4월 21일에는 사상 처음으로 5월물 유가가 배럴당 마이너스 37.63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즉 원유 생산업체가 돈을 얹어주고 원유를 팔아야 한다는 이야기인데요. 세계 여러 나라들은 더 이상 비싼 돈을 내고 원유를 저장할 공간이 없으며 바이러스 사태로 원유 수요가 아예 실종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호주 주택시장도 바이러스의 여파를 피해가지 못하고 큰 피해를 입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전문가들마다 의견이 분분하고 미래의 일은 누구도 쉽게 예측을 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약 10에서 15% 정도의 가격 하락이 다음 12개월 동안에 벌어질 것 같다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의견인 것 같습니다. 이 문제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이 되어서 실업자가 얼마만큼 많이 늘어나느냐에 따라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주택 가격에 관한 부분은 제가 정확한 데이터들이 모이는 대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부동산 시장이 폭락을 해서 지금 가격의 40에서 50%까지도 가격이 떨어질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도 그렇게 되면은 좋은 부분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 중에 한 명입니다.
사실은 저도 아이들이 커감에 따라서 좀 더 넓고 더 큰 집으로 이사를 해서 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요. 지금의 제 능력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해서 지금 현재 2 million 정도 하는 집이 그 절반 정도의 가격이 떨어져서 1 million이 된다면 저도 제 꿈의 dream house에서 한번 살아볼 수 있는 기회가 열리지 않을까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큰 낙폭으로 떨어지는 일이 벌어지는 것은 현실적으로는 그리 쉽지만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조금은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하네요. 어쨌든 마켓이 흘러가는 것은 저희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이럴 때일수록 여러 가지 정보들을 더욱 신중하게 고려를 하셔서 남들보다 조금 앞서는 안목을 가지는 것이 어느 때보다 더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인 residential tenancy에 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실질적으로 궁금해 하시고 지금 당장 이런 경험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제가 여기에 관해서 주별로 어떤 정책들이 어떻게 실행이 되고 있는지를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연방정부에서 moratorium on eviction을 발표한 것은 이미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말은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직장을 잃거나 수입이 줄은 세입자들을 집주인분들이 쫓아낼 수 없도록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이 렌트비를 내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세입자분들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NSW의 경우를 살펴보면 주 정부에서는 220 million 달러에 달하는 relief package를 발표하였는데요. 주요 내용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수입의 25% 이상이 깎인 세입자들의 경우에는 집주인분들에게 렌트비를 깎아달라고 요구를 할 수가 있으며, 집주인분은 본인의 상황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 세입자와 협상을 할 의무를 가지게 됩니다. 또한 이 협상을 통해서 렌트비를 깎아줄 경우 주정부에서는 land tax를 25%까지 깎아주거나 나중에 돌려받을 수 있는 혜택을 집주인분들에게 드리게 됩니다. 그러나 예전에 제가 올렸던 land tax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투자용 주택을 한 채를 가지고 계신 집주인분들은 이미 land tax를 내지 않고 계신 게 사실입니다. Land tax는 지금 가지고 계신 투자용 부동산들 중에서 건물의 가치를 뺀 모든 땅의 가치를 합산한 것이 73만 4천 불이 넘어야지만 부과가 되는 세금이기 때문에 투자용으로 아파트나 유닛 아니면 하우스 한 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을 가능성이 크며, 실질적으로는 덩치가 큰 부동산을 가지고 계신 부자 집주인들만 혜택을 보게 될 가능성이 큰 정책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집주인분들께서 피해를 본 세입자분들을 도와줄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인데요. 왜냐하면 정부에서는 60day stop이라고 해서 모라토리움이 발표된 3월 29일부터 60일 동안에 세입자에게 termination notice라고 하는 퇴거 통지서를 보낼 수 없게 하였으며, 세입자를 쫓아내기 위해서 필요한 eviction order라고 하는 퇴거 명령서를 받기 위해서는 재판소에 재판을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이 재판을 그 60일 동안에는 신청을 할 수 없도록 하였습니다. 거기다가 이 60일 기간이 끝나고 나서도 퇴거 명령서를 받기 위해서는 그 60일 동안에 세입자와 집주인분들이 처해 있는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합의를 하려고 했고, 세입자분이 그 합의안을 실천하지 못했다는 것을 증명하여야만이 퇴거 명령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한 합의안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으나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서는 일정 기간 동안에 얼마만큼의 렌트를 깎아주는 rent reduction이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될 수 있겠고요. 아니면 일정 금액의 렌트를 지금 내지 않고 나중에 낼 수 있도록 지연을 해주는 deferral 같은 방법도 고려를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이 두 옵션을 섞는 방법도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 주당 렌트비가 1000불인 집이 있을 경우에 250불은 rental reduction으로 깎아주고 또 다른 250불은 deferral로 나중에 낼 수 있도록 연기를 시켜주면 이 세입자는 주당 500불로 4주 동안 지낼 수 있게 되며, deferral로 밀려있는 금액인 1000불은 나중에 세입자의 상황이 나아지면 월에 250불씩 4개월 동안 나누어서 갚을 수 있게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집주인과 세입자 간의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반드시 NSW Fair Trading Dispute Resolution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두 파티 간의 최대한 합의점에 다다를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합의를 못 하실 경우 세입자분의 입장에서 렌트비를 내지 않으시면 안 낸 렌트비는 절대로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나중에 이 60day stop 기간이 끝나서 재판소에 가시게 되면 결국은 그 돈을 다 지불하라는 명령을 받게 되시고, 그래도 내지 않을 경우 민사소송으로 진행이 되게 되며 차압이나 debt collection agency까지도 가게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집주인분들 입장에서는 렌트비를 깎아주지 않아서 세입자가 렌트비를 못 내고 지연이 계속되게 될 경우 쫓아낼 수도 없을 뿐더러 지금 살고 있는 세입자가 이사를 나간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새로운 세입자를 찾으시기가 굉장히 어려운 마켓이기 때문에 지금 받고 계신 렌트보다 적은 렌트에 렌트를 주게 되실 확률이 크며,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반드시 공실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선에서 세입자와 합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정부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발생하는 렌트비 지연을 제외한 그 외에 다른 이유로 보내는 퇴거 통지서에 한해서도 한시적으로 90 days notice 기간을 적용할 것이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려움을 겪고 계신 집주인분들의 경우에는 융자를 내고 있는 은행을 컨택하셔서 3개월에서 최대 6개월까지 융자 상환금을 멈추실 수가 있으니 이 부분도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융자 금액과 이자율을 얼마를 내고 계시냐에 따라 틀리겠지만 융자를 6개월 동안 멈춘다고 하더라도 6개월 후에 내야 되는 repayment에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거나 아예 차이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가지고 계신 은행을 컨택을 하셔서 상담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뉴사우스웨일즈에 거주하시는 집주인분들이나 세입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도 아직까지 정확하게 이해가 안 가신다면 제가 Fair Trading 웹사이트와 단계별로 정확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플로우 차트를 제 내용란에 링크로 넣어둘 테니까 가서 확인을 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링크에 보시면 세입자분들이 부동산이나 집주인분들한테 렌트비를 깎아달라고 요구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레터의 샘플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영어가 조금 약하신 분들은 그 레터를 다운받아 가지고 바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른 주로 넘어가서 퀸슬랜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퀸슬랜드에서는 지난 4월 9일에 주정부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피해를 입은 세입자들을 쫓아내지 못하도록 발표를 하였는데요. 세입자의 경우 수입이 75% 이상 줄었을 경우 단 1주의 페널티만 내고 계약을 파기할 수 있는 조항도 포함이 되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즈주와 마찬가지로 세입자와 집주인분은 합의점을 찾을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셔야 하며 합의점에 도달하지 못할 경우 Residential Tenancy Authority를 통해서 반드시 조정 과정을 거치셔야만 합니다. 또한 이번 사태 동안에 렌트비를 체불하는 세입자들은 tenancy database의 나쁜 기록, 즉 블랙리스트로 남지 않도록 하겠다고도 발표를 하였습니다. 퀸슬랜드 정부에서 발표된 릴리프 패키지를 살펴보면 financial hardship을 겪고 있는 세입자들에게 최대 4주치, 최대 2,000불의 렌트 보조금을 주겠다고 발표를 하였으며 주정부에서는 400 밀리언 달러의 보조금을 지원을 해서 세입자들에게 렌트비를 깎아주는 집주인분들에게는 land tax의 25%를 깎아주고 또 다른 25%는 나중에 낼 수 있도록 해주는 정책도 발표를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퀸슬랜드 정부는 주 경계선을 모두 닫았으며 주 정부에서 허락해주는 이유를 가진 사람이 아니면 주 경계선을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은 퀸슬랜드의 투자용 주택을 가지고 계신 시드니에 거주하시는 분은 자기의 투자용 부동산을 지금은 방문을 하실 수가 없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빅토리아주를 살펴보면 부동산을 파손시킨다든지 아니면 부동산을 불법적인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6개월 동안 세입자를 퇴거시키지 못하는 법안이 제정이 될 예정이고요. 이 법을 통해서 세입자는 페널티를 내지 않고 렌트 계약을 파기할 수 있게 될 예정이며 그렇지 않을 경우 집주인과 상의를 해서 렌트비를 깎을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또한 연방정부의 모라토리움이 발표된 3월부터 그 다음 6개월간 렌트비 인상을 금지하는 법도 제정이 될 예정입니다. 빅토리아주의 relief package를 살펴보면 주정부는 4월 15일에 500 million 달러에 달하는 경제적인 지원을 하기로 발표를 하였는데요. Land tax를 내고 있는 집주인분들의 경우 25%를 감면받게 되며 나머지는 2021년 3월까지 미룰 수 있는 옵션을 받게 됩니다. 또한 통장 잔고가 5,000불 미만이며 자기 income에서 30% 이상을 렌트비로 내고 있는 세입자들의 경우 약 2,000불까지도 보조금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기까지 주요 3개 주의 렌트 관련 대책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은 집주인분이 더 힘드냐 세입자분이 더 힘드냐 이렇게 서로 주장을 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세입자분이라도 자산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통장에 saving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도 얼마든지 있고, 또한 집주인분이라고 하시더라도 융자 상환금 때문에 매달 허덕이면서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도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서로 조금씩 양보해서 극단의 상황으로는 가지 않고 양쪽 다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 합의점을 찾아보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최근에 landlord 입장에서 세입자에게 렌트비를 깎아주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세입자의 입장에서 집주인분에게 부탁을 하셔서 rent reduction을 받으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자기의 경험담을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신 집주인분들과 세입자분들에게 조금이라도 경험을 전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시간 관계상 제 영상에 자막을 달지 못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자체에서 한글 자막 지원을 해주고 간단하게 자막 기능을 켜실 수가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클릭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